여러분, 요즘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갑니다. 뭐 어린 아이는 어린 아이대로 뭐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또 어른은 어른대로 노인은 노인대로 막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니까 요즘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자꾸 여러 군데로 다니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여름에는 피서를 가게 되죠. 뭐 추우니까 추울 땐 더울 때로 가고 더울 때는 또 시원한 곳 찾아 다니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이 복잡한 삶의 자리를 좀 떠나서 좀 잠시라도 좀 평안해 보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근데 그 종종 모습을 보게 되면 뭐 일하러 가서도, 아니, 쉬러 가서도 일 때문에 신경 쓰는 그런 모습을 목격을 하게 되고요. 아이들도 뭐 나름대로는 못 놀러 간다고 가는데 가서도 좀 공부 때문에 또 신경 쓰는 그런 모습을 목격을 하게 돼요. 피곤하다고 피해 오지만 거기 와서도 피곤한 모습을 보게 되고요. 또 열심히 쉬다가 온다고 갔다 옴에도 불구하고 돌아올 때는 뭐 파김치가 되어가지고 돌아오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돌아와가지고 아니 내 집이 좋다라고 돌아와서 또 이제 지지고 볶고 그렇게 살아간단 말이죠. 그런 속에서 평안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한 의사가 쓴 그 글을 보니까요, 그 중풍을 100% 예방하는 방법이나 또는 약은 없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중풍에 잘 걸리는 사람들은 조사가 됐어요. 일반적으로 흥분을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울컥하고 흥분을 잘하는 사람, 그 화를 잘 내는 사람, 짜증을 잘 내는 사람이 중풍에 걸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중풍 예방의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떤 것인가? 마음의 기를 다스려서 화를 없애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한의학적인 얘기를 해요. 그리고 과로라든가 과음 또는 과식을 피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어떻게 자기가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과한 것을 피할 수가 있겠는가? 실제로 이게 참 쉽지 않거든요. 내가 내 마음 나도 모르는 것이고 이게 잘 안 돼요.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리거나 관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과하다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과음, 과식, 과로 이게 뭐 생각처럼 안 된단 말이에요. 조금만 더 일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기, 조금만 더 먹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 다스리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관리받을 그 마음인데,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예수의 마음인데, 그럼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그 성경을 읽어보게 되니까 자기를 낮추어 종의 마음이 된 것입니다. 종이 된 마음이죠. 억울해도 참는 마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면서도 견디는 마음이고요.
희생의 제물이 된 그런 마음이란 말이죠. 나보다 남을 더 위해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죠. 그리고 이걸 공통적으로 종합해서 결론을 내리게 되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 바로 예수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에 영육간의 건강한 평안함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힘입게 될 때, 평안하게 될 때에 절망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어떤 것이냐면 레위기 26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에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되면 이 평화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 태평양 건너에 남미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과테말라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알폰소라는 대통령이 있었는데요. 오랜 세월 동안에 권력을 잡고 있었던 그 독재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게 되니까 뭐 부정한 돈도 많이 쌓이고요. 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나라를 통치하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마음껏 나라를 다 관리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음은 편하지 못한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정당하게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불안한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대통령궁 주변에 2km 이내에 있는 모든 창문을 다 막게 해버렸습니다. 뭐 빌딩이든 가정집이든 강제로 봉해버렸어요. 누가 들여다보지 못하게 만든 거죠. 대통령궁 쪽으로는 창문도 내지 못하게 만든 거예요. 보고 혹시 자기가 움직일 때 자기를 암살할까봐 굉장히 그 부담을 느낀 거죠. 그 창문을 통해 자기를 감시하다가 암살할 것 같은 그런 그 불안감이 있었던 겁니다. 또 대통령의 건강을 책임진 의사가 3명인데요. 매일같이 종합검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도 불안해가지고 잘 못 먹습니다. 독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검시관이 와서 다 먹고 소화가 다 돼야, 먹거나 소화가 돼야, 그리고 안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가 먹게 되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힘든 생활을 합니까? 마음대로 다 하는데 이게 마음은 편치 못하니까 이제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냥 마음대로도 못 다닙니다. 방탄차를 타고 다닌단 말이죠. 그리고 안전하다고 생각했을 때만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마음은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평안이 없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 과거보다 지금 여러분 얼마나 참 편안하게 삽니까? 좋은 집에서 안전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리고 의학적으로도 더 검사를 많이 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꾸 검사하더라고요. 이모저모 머리부터 발끝까지 검사를 많이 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는 좋은 약이 있죠. 의사들이 있죠. 병원이 있죠. 약국이 있죠. 그리고 환경과 조건, 위생들이 과거보다 훨씬 좋아지게 되었고요. 있던 전염병들도 많이 없어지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해요. 병 걸려 죽을까봐 불안하고 문제가 있을까봐 불안하다 그 말이죠. 이렇게 불안함들이 엄습하는데 여기 이 과테말라의 알폰소 대통령도 대단하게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데 방탄차를 구입하던 그 다음날 자기가 절대로 신임하던 그리고 가장 믿었던 그 친위 대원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게 됐단 말이죠. 이런 그 얘기를 제가 왜 하느냐 하면 세상에서 참된 평화가 있겠는가? 참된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겠는가? 이게 없다 그 말입니다. 오직 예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야 평안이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만이 참된 평안이 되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땅 세상에 순종해서 살려고 그러지 말고요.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들 행복하게 만들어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는 바로 하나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해 살게 되면 진짜 살롬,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이런 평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참된 평안이 없습니다. 가져도 누려도 우리는 불편하고 불안한 가운데 살아갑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도 불안하고 높은 자리에서도 불안합니다. 과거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과 조건 속에 살아도 여전히 불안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기 전까지는 불안합니다. 원컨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